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오늘은 우리몸에 열을 내리고 독기를 없애고요. 또 뭉친걸 풀어주고 특히 간기능과 항암에 좋다고 하고 봄철이면 산이나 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식품 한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입춘도 지나고 이제 봄 소식이 대문 앞까지 온 것 같죠. 봄에 시골길을 걷다 보면 냉이처럼 보이는데 크기는 냉이보다 좀 더 크고 좀 거칠어 보이는 식물이 있죠. 냉이인 줄 알고 캐서 먹어보면 냉이와는 다르게 좀 쓴맛이 났었고요. 오월이나 유월쯤 되어 자라서 꽃을 피운 걸 보면 조뱅이나 엉겅퀴와 비슷해 보이기도 하죠. 바로 이것인데요. 이 사진은 이른 봄에 피는 사진이고요. 냉이와 정말 흡사하죠. 그리고 이 사진은 꽃이 핀 장면이랍니다. 엉겅퀴와 정말 많이 닮았죠. 바로 지칭개랍니다. 지난번에 냉이를 소개할 때 냉이 사촌이라고 할 정도로 냉이와 비슷해서 초보자들은 지칭개를 냉이인 줄 알고 캐는 사람도 엄청 많다고 하죠. 지난번에 방송한 냉이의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보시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자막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먼저 지칭개라는 이름의 유래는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지칭개는 상처난 곳에 짓찢어 사용되고 어깨에 바르는 풀이라고 하여 지찡개라고 하다가 지칭개가 되었다고 하네요. 엉겅퀴나 조뱅이, 방가지똥, 뻐꾹채 등 모두 국화과로서 꽃몽오리나 또는 꽃이 피었을 때 비슷하여 구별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특히 지칭개와 조뱅이는 꽃이 매우 흡사하다고 하네요. 지칭개는 초롱꽃목 국화과 이 년생 초본으로 오월이나 칠월에 연한 자주색의 꽃이 피는데요. 서식지는 밭이나 덜, 건조하고 마른 양지 혹은 반음지에서 흔히 자라는 것으로 높이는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고요. 한국이나 중국, 일본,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등에서 분포한답니다. 꽃은 홍자색으로 통꽃이고요. 줄기나 가지 끝에 한 개씩 위를 향해 달리고 꽃이 필 때는 곱게 서고 열매는 팔월에서 시월경에 긴 타원형으로 안갈색으로 달린답니다. 주로 관상용으로 쓰이지만 잎이나 줄기, 꽃 등 모든 부분을 다 건강식품으로 쓴답니다. 지칭개의 꽃말이 바로 고독한 사랑이라고 하네요. 냉이 같지만 냉이가 아니고 엉겅퀴 같지만 엉겅퀴가 아닌 쓴맛을 내는 것이라 그런가 봐요.
소염제나 소독제로도 사용하고요. 치루에 달인물로 환부를 세척하기도 하고요. 한방에는 지칭개를 이호채라고 하는데요. 야고마, 지치광이, 전도초라고도 부른답니다. 지칭개는 어릴 때는 나물로 먹고 잎과 뿌리는 약으로 쏘고 꽃은 차로도 먹게 되죠. 다음 지칭개의 효능인데요. 국화과의 두해살이 풀꽃인 지칭개는 성질이 차서 열을 내리고 독기를 없애고요. 뭉친걸 풀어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민간에서는 상처 났을 때나 골절에 잎과 뿌리를 갈아서 아픈 데 붙였다고도 합니다. 그러면 상처가 썩나지 않고 잘 아문다고 하는데요. 한방에서도 잎과 뿌리를 약재로 활용하죠. 그 외에도 엉겅퀴에 실리마린 성분이 간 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지칭개에도 실리마린 성분이 있어서 간의 해독이나 손상을 줄여주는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뇨작용을 돕기 때문에 혈압을 낮추고 결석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도 하고요. 특히 간 기능과 항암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지칭개 먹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도 남쪽 지방에는 들에 나가보면 지칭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봄엔 냉이처럼 바닥에 붙어서 자라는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했지만 냉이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냉이와 다르게 쓴맛이 나죠. 짭싸름한 쓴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되는데요. 또 초고추장에 겉절이 무침으로도 먹죠. 쓴맛이 싫으면 끓는 물에 소금 약간을 넣고 아주 살짝만 데쳐서 물에 하루 정도 담가두면 쓴맛이 없어진다고 하네요. 잎만이 아니고 뿌리채 초고추장을 넣어 겉절이 무침을 해 먹으면 입맛이 살아난다고도 합니다. 삶아서 무쳐 먹기도 하고 튀김옷을 입혀 튀겨 먹기도 좋은데요. 냉이도 그렇지만 지칭개도 봄철 된장국의 재료로 그만한 재료가 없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잎이나 뿌리, 꽃을 차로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있죠. 또 지칭개 효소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효소 만들기는 특별한 차이가 없지만 지칭개는 새순이 올라와 조금 자란 뒤에나 꽃이 만개할 무렵에 담그시면 됩니다. 여름철에는 꽃봉오리를 채취해서 꽃차로 만들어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지칭개의 뿌리는 약효가 있기 때문에 뿌리와 함께 날것으로 먹거나 익혀서 데쳐 먹거나 김치나 겉절이로 만들어서 먹을 수도 있죠. 다음 부작용인데요. 지칭개는 독성이 특별히 없어서 큰 부작용은 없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성질이 차가워서 평소 몸이 냉한 분들은 설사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체질에 따라서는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 처음엔 조금씩 드시다가 점점 양을 늘리는 게 좋겠죠. 다음 지난번에 약속한 대로 냉이와 지칭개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 사진에서 위의 사진이 냉이고요. 아래 사진이 지칭개입니다. 지칭개는 냉이와 비슷해 보이지만 쓴맛이 강해 뿌리를 갈라서 쓴 부분을 제거하고 먹어야 하는데요. 냉이보다 빨리 초록색 잎을 보이고요. 냉이보다 훨씬 더 크게 자라고 있을 거예요. 지칭개를 캐보면 잎 아래부터 뿌리까지 붉은색이 보이죠. 그에 비해 냉이는 노란색이고요. 향을 맡아보면 냉이는 짙은 냉이 향이 나지만 지칭개는 아무 냄새가 나지 않는데요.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시듯이 지칭개와 냉이는 잎 모양도 많이 다르다고요. 냉이는 왼쪽, 오른쪽은 지칭개인데요. 지금 지칭개가 훨씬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잎의 수도 많고 토실토실 살도 더 많이 올랐다고 할 수 있죠. 일곱 살 아이도 냉이와 지칭개를 구별할 수 있다고 하네요. 냉이를 좋아하는 사람들, 냉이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사람들 눈에는 냉이가 지칭개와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보일 수 있을 거예요. 따뜻한 봄날 애정을 가지고 돈 안 들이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나물을 많이 드시면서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누렸어야 되겠지요. 오늘은 우리 몸에 열을 내리고 독기를 없애고 뭉친걸 풀어주고 특히 간 기능과 항암에 좋다고 하는 봄철 산이나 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식품 지칭개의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냉이와 구별하는 법도 알아보았는데요. 겨울에서 봄으로 진입하는 환절기, 아직까지 기온 변화는 심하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